네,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가끔 심방을 하거나 이제 청년들 혹은 권사님들과 식사를 하게 되면 가끔 저에게 성도님들이 물어보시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목사님은 뭘 좋아하세요? 예, 사주고 싶은 말, 마음에 이제 물어보시겠죠. 그럼 저는 대답하기가 상당히 난감합니다. 내가 과연 싫어하는 게 뭐가 있을까? 이런 고민이 저에게는 들게 됩니다. 참 먹는 거를 좋아하기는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살도 막 찌기도 하고 어, 먹는 것만큼 참 즐거운 것도 어, 얼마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랍고도 큰 은혜이고 또 축복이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말씀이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정말 놀라운 말씀입니다. 먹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즐거운 것보다, 그 행복한 것보다 우리를 더 즐겁게 하는 행복한 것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육의 양식보다 중요한 것이 영적인 양식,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은 그 어떤 맛있는 음식을 먹는 즐거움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큰 행복을 우리에게 준다고 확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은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요한이 본 환상과 계시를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어떤 구절은 매우 난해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도 있습니다. 비유 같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오늘 뭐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 중에서 뭐 일곱 우레가 나오고 거기 있는 것을 기록하려고 했더니 기록하지 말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혹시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 저에게 물어보신다면 그 우레가 무엇이며 거기 내용이 무엇이냐 물어보신다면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네. 성경 말씀에 분명히 인봉하고 기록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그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고 때로는 의미를 알기 어렵지만 때로는 그냥 믿음으로 받을, 받아들여야 되고 순종하고 걸어가야 되는 그런 일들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신비를 찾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찾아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해주셨는지, 우리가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하는지 그런 것을 기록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기록되어 있고 하나님이 그 사랑이 어떻게 증명되어 있는지가 기록된 연애 편지입니다. 과학적인 지식을 늘려주거나 신비한 능력을 얻기 위한 목적으로 읽는다면 잘못 읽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콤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들을 보면서 감탄할 수 있고 황홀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숨막히는 아름다움을 보며 우리가 그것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의 구절을 보면 천사가 두루마리를 먹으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은 먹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말씀이 꿀송이보다 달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성경책을 한번 이제 맛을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달지 않아서 실망을 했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책을 먹는다는 것은 그 말씀을 통째로 삼키고 소화시키고 흡수한다는 의미입니다. 읽고 묵상하고 되새기고 우리의 삶에서 나타내, 나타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냥 읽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묵상하고 그것을 나의 삶으로 또한 표현하고 되새겨지는 것을 말합니다. 먹은 것이 소화가 되어서 우리의 살과 피가 되는 것처럼 말씀을 먹은 우리는 그 말씀대로 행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책의 말씀이 입에는 달지만 배에는 씁니다. 입에 달다는 것은 말씀을 받을 때 달콤하다는 것입니다. 사랑의 편지이기 때문에 입에 단 것은 어쩌면 당연할 것입니다. 말씀은 꿀송이보다도 더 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읽으면 단맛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뱃속에서 소화되는 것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말씀의 쓴맛입니다.
물론 일단 읽는 것 자체가 쓴맛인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은혜 없이 읽으면 정말 읽기 힘든 책이 성경이기도 합니다. 어떤 수면제보다 강력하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또 읽고 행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상식과 맞지 않아 보이는 부분도 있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일반적으로 우리 가치관과 반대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말씀의 쓴맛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 십일 절은 이 쓴맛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해야 할 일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어렵더라도 힘들더라도 할 일을 끝까지 해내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요한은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듣게 됩니다. 그것은 다시 예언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예언해야 될 대상이 누구입니까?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입니다. 그들에게 가서 예언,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요한은 지금 밧모라는 섬에 지금 거기 갇혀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요한은 복음을 전하다가 붙잡혀서 밧모라고 하는 유배지에 지금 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요한의 그 십일 절에 열거되어 있는 이 백성, 나라, 방언, 임금은 바로 요한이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을 받았던 그곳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도 아닌 그들에게, 요한을 핍박하고 밧모섬으로 갇히게 했던 그들에게 다시 예언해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사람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전혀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에 순종해서 그들에게 다시 예언을 하면, 복음을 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이전에 있었던 핍박이 재현될 겁니다. 아니, 더 심하게 올 것입니다. 이 명령이 얼마나 지키기 힘든 명령인지 알 수 있게 하는 대목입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요한에게 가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그곳에, 그들에게, 핍박을 하고 있는 그들에게 다시 가서 예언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도무지 사랑하기 힘든, 우리 사람들을 향한 우리 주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핍박하게, 핍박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주님은 다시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현실의 벽에 부딪혀서 처참히 깨어져 버린 우리의 믿음, 우리의 연약함을 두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다시 한 번 더. 예수님 때문에 핍박했던 가족에게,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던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주신 꿈을 품었다가 현실의 문제에 상황 때문에 넘어져 있는 우리에게 믿음으로 나아가다가 그 믿음이 무너져 버린 그런 사람들에게 다시 믿음으로 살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당시 초대교회 사람들은 극심한 박해와 믿음을 저버리게 하는 미혹들로 휘청거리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어쩌면 그 믿음 지키기조차 너무 힘들어서 애쓰고 버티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고난과 상처로 얼룩진 그들에게 그들이 필요한 메시지는 어쩌면 위로와 격려이고 그들에게 충분하다, 쉬어라 라는 말씀을 필요할 것 같지만 다시 가서 예언하라고, 다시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 자녀들이 얼마나 힘든지 아시면서도 다시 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상처로 얼룩진 그 길을 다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맞다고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생각할 때는 우리에게 때로 위로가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쉬어야 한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필요는 위로이고, 우리의 필요는 쉬는 것이고, 우리의 필요는 잠깐 머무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있어야 할 그곳, 내가 해야 할 그 일들, 너무 힘들어서 답이 보이지 않아 포기하고 싶은 그 상황, 아니 이미 포기했던 그곳으로 하나님은 그곳으로 우리를 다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의지하여 다시 갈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지 못하고 어쩌면 외면하고 있던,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있던 우리가 해야만 하는 일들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나의 우선순위에 밀려서, 내가 급한 일들에 밀려서 우리가 어쩌면 외면하고 있던 그 일들을 말씀을 통해 알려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런 일들이 있습니까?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 포기하고 싶지만 해야 하는 일들, 다시 생각하기 싫어서 외면하고 있는 일들. 혹시 어떤 일이 문득 떠올랐다가 사라졌다면 아마 그게 맞을 겁니다. 말이라고는 전혀 듣지 않아 희망이 보이지 않는 자녀일 수도 있고, 대화가 도저히 통하지 않는 부모님이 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정말 사랑하기 힘든 원수 같은 친구일 수도 있고, 직장 상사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때로는 도저히 이해하기 힘든 그런 하나님과 나의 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은 외면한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말씀의 쓴맛은 하지 않아도 될 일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해야 하지만 때로는 몰라서, 때로는 외면하면서 그렇게 외면하고 있었던 일들을 알게 해주는 것입니다. 자녀와 부모가 만나야 되고 직장에 가야 하는 것처럼, 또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해야 할 일들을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 예수님은 오셨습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사명을 가르쳐주고 또한 그것을 감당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주님이 정말 우리를 사랑하실까? 라는 생각도 들 것 같습니다. 너무 무지막지하게 밀어붙이는 것 같아 감당하기 힘든 현실 속으로 밀어넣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허허벌판에 아무런 바람막이 없이 우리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비바람은 몰아치겠지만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그런 길을 준비하시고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며 그것을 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말씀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가라고 이야기하기 전에 두루마리를 먹으라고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보면 주님은 다시 가라고 하기 전에 천사를 통해서 책을 건네, 두루마리를 건네주시고 먹으라고 하십니다. 그 두루마리는 힘센 천사가 가지고 있던 것입니다. 앞부분의 천사의 모습을 보면 매우 재밌는 것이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그 천사는 구름을 옷 입고 머리에는 무지개가 있습니다. 얼굴은 해와 같습니다. 그리고 발로는 땅과 바다를 밟고 있는 능력과 권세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천사는 하나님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가 가지고 있는 이 권세, 능력의 모습은 마치 하나님의 영광을 표현한 것처럼 나옵니다. 구름이라든지 해, 해같이 빛나는 얼굴, 무지개, 이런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 천사가 이런 권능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그가 두루마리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능력이 천사를 힘있게 하였고 그 말씀을 통해서 천사는 땅과 바다를 밟고 있었습니다. 요한에게 먹으라고 하신 그 두루마리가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먹어야 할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묵상하고 읽고 우리의 삶으로 드러나게 해야 되는, 나타내야 하는 그 성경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말씀이 가진 단맛, 그것을 뛰어넘는 말씀의 권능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먹을 때, 읽고 묵상하고 또한 그렇게 살아갈 때 이러한 능력으로 우리는 세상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세상을, 사명을 감당할 힘을, 세상을 이길 힘을, 하나님의 그 능력을 힘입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죄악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들로 괴로워하면서 또는 두려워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모습이 나옵니다. 계시록 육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회피하는 겁니다. 또한 구 장 이십 절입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귀신들과 보거나 듣거나 다니지 못하는 금은 동 목석의 우상에게 절한다고 하였습니다. 계시록 십육 장 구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수많은 심판이 있었으나, 수많은 기적이 있었으나, 하나님의 그 능력들이 계속해서 나타났지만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비방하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마치 나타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요한이 두루마리를 먹고 보게 된 십일 장의 환상에서 두 증인을 통해서만 그들은 두려워하며 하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계시록 십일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더라. 두루마리를 먹고 그리고 그 후에 보여진 두 증인의 환상에서 유일하게 나타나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는 것은 엄청난 심판이 아니었습니다. 기적과 같은 일들이 아니었습니다. 싸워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말씀을 먹은 자들의 증언을 통해서, 그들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는 증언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먹는다는 것은 말씀을 통째로 삼켜고 소화시키고 흡수한다는 의미입니다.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읽고 묵상하고 곱씹고 우리의 삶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먹는 것입니다. 그렇게 증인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경험하고 알게 된 것을 삶으로 증명해내는 것입니다. 전도에 관한 걸 좀 찾다가 인터넷에서 재밌는 것을 봤습니다. 어떤 이야기냐 하면, 나를 전도하지 않은 사람에게 전도당했다라는 글입니다. 직장에서 정말 어, 아는 언니가 너무 말씀대로 정말 누가 봐도 이 사람은 홀리하구나, 거룩하구나 그렇게 살아가는데, 그래서 조심을 했대요. 분명히 나를 전도할 거다. 나는 교회 가기 싫으니까 어떻게든 이 사람이 교회 가자고 하면 어떤 핑계를 댈까 고민을 하고 준비를 잔뜩 했는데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전도를 안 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친해졌어요. 어쩌다 보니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 사람이고 너무 친해지고 너무 친절하고 거룩하게 살고, 살아가고. 그러다가 한번 물어봤답니다. 나한테 왜 전도를 하지 않냐? 그랬더니 나의 삶을 보고 너가 하나님이 있는 것을 보았으면 좋겠다. 그 이야기를 듣고 그 다음 주에 교회에 나갔다는, 나를 전도하지 않은 사람을 통해서 나는 전도당했다 라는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이야기하는 것 중요합니다. 말하지 말란 소리는 아닙니다. 전해야만 합니다. 우리의 삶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증인으로서, 말씀을 먹은 자로서 그 말씀이 드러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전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이왕 예수님 믿는다면, 예수님 믿으며 살아간다면 한번 경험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을 밟고 땅과 바다를 밟고 서 있는 그 권세를 경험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현실의 벽에 부딪혀서 깨져가던 나의 믿음이 이제 현실을 깨부수는 그러한 기적을 경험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 우리는 먹어야 합니다. 읽는 자체가 말씀의 쓴맛인 이 단계를 넘어서 말씀이 주는 그 달콤한 그 은혜도 경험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쓰지만 힘들지만 순종하며 살아내는 이런 것도 우리는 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가는 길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에는 쓴맛이 있습니다. 오래 참아야 되고 때로는 그만두고 싶은 생각도 듭니다. 주님께 받은 은혜를, 단맛들을 순간순간 잊어버리게 만드는 그런 환경과 도전들이 있을 것입니다. 먼저 사과하고 잘해주면 고마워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당연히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면 기본적으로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쓴맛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천사에게 있었던 것처럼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말씀을 순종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상황 속에, 그 길에 어려움은 있겠지만 주님이 나와 함께 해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위대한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평생 그렇게 살 것 같았던 사람들이, 완악했던 그들의 마음이 말씀을 의지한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증언을 통해, 삶을 통한 우리의 증거를 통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변화된 나의 모습을 보고 주님을 인정하는 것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수많은 핍박이 있었지만 결국 로마는 기독교를 국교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믿음으로 현실이 무너졌습니다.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무엇을 먹으며 살고 있습니까? 유튜브 너무 많이 먹지 마시고요. <laughs> 네. 우리가 정말로 먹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저도 많이 먹긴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유튜브, 네, 소설 이런 거 너무 많이 먹지 마시고, 만화 이런 거 너무 많이 먹지 마시고, 드라마 너무 많이 먹지 마시고, 정말 우리가 먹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로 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도저히 하기 힘든 어려운 일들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먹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먹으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달콤한 사랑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먹으면 우리가 해야 할 마땅한 일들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먹으면 그 일이 힘들다 하더라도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다시 믿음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